안녕하세요. 삼성창원병원 신생아실 간호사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복부 마사지 이후에 추가로 개구리 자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구리 자세 같은 경우도 굉장히 변비 예방에 좋으니까 지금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할까요? 우선 아기 다리를 살며시 잡아주시고요. 위아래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얘기할 건데 한번 같이 해볼게요. 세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어, 아기 다리를 그대로 배에다가 편안하게 올려주시면 되는 게 있어요. 하나, 둘, 셋. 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무릎을 모아서 이렇게 다리를 살짝 모아가지고 그대로 똑같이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로도 쭉쭉쭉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아기 하체를 자극시켜서 체조시켜주면은 소화기관을 자극해서 아기가 훨씬 변도 잘 본다고 합니다. 그럼 어머님들 지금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 집에서 아기 키우시다 보면은 변을 하루에 한 번밖에 안 보면은 변비가 아닐까 많이 걱정되시죠? 어, 아기 같은 경우에는 분유만 먹을 경우에 복부가 부르거나 뭐 아기가 뭐 많이 힘들어하지 않는다면은 사 일 정도는 변을 보지 않아도 괜찮다고 합니다. 또한 완모를 하는 경우에는 일주일까지 괜찮다고 봐도 된다니까 어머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까지 배운 음, 복부 마사지랑 개구리 자세 열심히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